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동산 경매 경험인데요. 그중에서도 입찰에서 아쉽게 떨어진 이른바 그 패찰 경험, 이걸 통해 얻은 깊은 성찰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실패 속에서 마음의 거울을 발견한 그런 이야기거든요. 한이바람님이 공유해 주신 경매 패찰, 마음의 거울이 된 경험, 이 글을 바탕으로 할 거고요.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요. 그 철저한 분석, 이게 마지막 순간에 어떤 심리 상태랑 만나서 결과를 어떻게 만드는지, 그리고 또 그 실패가 어떻게 보면 되게 값진 배움이 될 수 있는지, 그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이분이요, 경매 입찰 전에 그 스파레쥬라는 곳에서 배운 분석법이 있으셨대요. 뭐 세 가지 관점, 네 가지 화법 이런 걸 활용해서 시세를 아주 철저하게 분석했다고 하고요. 이론 배우고 또 바로 실전 뛰어들고 이러면서 단기간에 확신도 얻고 뭐 실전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도 없앴다고 합니다. 특히 그 채광이나 층수 같은 거 있잖아요.
네, 중요하죠.
네, 그런 조건을 되게 꼼꼼하게 따져서 4호, 이 4호가 제일 이상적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고요. 입찰가를 1억에서 1억 사이, 요 사이에만 받으면 최소 몇 천만 원 수익은 가능하다 이렇게 분석까지 끝냈어요. 그때 초구매가가 한 1억 정도였고요.
여기서 사실 되게 흥미로운 점은 그 분석 과정에서의 자신감이에요. 아주 체계적인 학습, 또 실습, 이게 딱 결합돼서 명확한 판단 기준도 세웠고 예상 수익률까지 구체적으로 뽑아냈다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많은 분들이 사실 정보는 많이 얻는데 그 실제 적용 단계, 거기서 좀 어려움을 겪으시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분은 그 과정을 아주 성공적으로 해낸 것처럼 보였어요. 적어도 처음에는요.
네, 그랬는데 입찰 하루 전날에요. 아, 이게 또 예상치 못한 일이 딱 터집니다.
아, 그 다치신 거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발을 헛디뎌서 좀 다치셨는데 몸이 갑자기 불편해진 거죠.
아, 그 이런.
그러니까 이제 신체적인 고통이 오니까 슬슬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. 아, 진짜 이 호수 선택해도 괜찮을까? 입찰까? 이거 분석대로 밀고 가야 하나? 이런 심리적 흔들림이 시작된 거죠. 스스로도 표현하기를 그 순간 욕심이 스멀스멀 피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입찰 당일입니다. 법원에서 입찰서 딱 쓰잖아요. 그 짧은 순간에요. 어? 혹시 조금만 더 낮게 써도 되지 않을까? 하는 생각이 딱 스친 거예요.
아, 그 순간에.
네. 그래서 원래 분석했던 가격보다 한 200에서 300만 원 정도 그걸 낮춰서 적어내신 거죠. 나중에 돌아보면서도 이게 두려움하고 욕심이 막 뒤섞인 좀 감정적인 베팅이었다 이렇게 회고하시더라고요.
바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렇게 철저하게 분석한 결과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순간의 감정, 이게 개입을 한 거죠.
네, 그렇죠.
이걸 단순히 뭐 수익률을 더 높이려는 계산, 뭐 욕심이라고만 볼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근본적으로는 그 부상 때문에 생긴 불안감, 그게 자기가 힘들게 분석한 결과에 대한 확신을 살짝 흔들었던 건 아닐까 싶기도 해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그러니까 더 높은 수익률을 원했다기보다는 그냥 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리스크를 조금이라도 줄여보려는 그런 심리가 작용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.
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역시나 4호는 인기가 많았어요. 12명이나 입찰했고요. 낙찰가는 이분이 처음에 분석했던 그 예상 범위 안에 정확히 들어왔습니다.
아, 결국 분석은 맞았네요.
네, 시세 분석은 정말 정확했던 거죠. 근데 그 마지막 순간에 감정적인 판단, 그것 때문에 패찰한 거예요. 스스로도 딱 진단하기를 마음이 흔들린 게 패인이다. 이렇게 명확하게 짚으셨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교훈으로 역지사지의 부족함, 이걸 또 꼽으시더라고요.
역지사지요?
네.
그건 어떤 얘기죠?
현장에서 우연히 만난 3호 세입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다른 호실에 입찰할 것 같은 뉘앙스를 풍겼나 봐요. 그래서 이분은 아, 저 사람이랑 경쟁 피하겠다 싶어서 4호를 선택한 건데 실제로는 그 세입자분은 전혀 다른 2호에 입찰을 한 거예요.
네. 허허, 이런.
그러니까 어쩌면 서로 경쟁 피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각자에게 최적이었을지도 모를 선택을 놓쳤을 수도 있다. 뭐 이런 거죠.
아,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이 나오네요. 우리가 타인의 행동을 예측하려고 하지만 그 예측에 과연 얼마나 정확할 수 있을까 하는 거요. 이 경험은 타인에 대한 좀 어설픈 예측보다는 차라리 자기 자신의 분석과 판단, 거기에 대한 자기 확신, 이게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압박감이 큰 상황에서는요.
맞습니다. 결국 이분은 이번 패찰 경험을 정말 값진 수업료였다. 이렇게 평가하시더라고요. 일단 자신의 시세조사 능력, 이거에 대한 자신감은 확실히 얻었고, 네, 그리고 현장과 사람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교훈, 이것도 얻었고, 무엇보다도 그 마지막 순간까지 그 중심을 딱 지키는 마음의 중요성, 이건 정말 뼈저리게 배웠다고 하십니다.
네, 그건 확인했죠.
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이야기는요, 단순히 뭐 숫자를 다루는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마음을 이기는 훈련에 대한 아주 생생한 기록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
철저한 분석과 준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결정적인 순간에 평정심을 유지하고 자기 판단을 믿는 거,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.
이 경험이 마음의 거울이 되었다는 그 표현이 참 인상 깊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서는 혹시 스스로의 어떤 분석이나 계획이 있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외부 요인 때문에 그걸 바꾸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그때 여러분의 그 마음의 거울에는 과연 무엇이 비춰졌었는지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